안녕하세요. 경남FC 우주성 선수입니다.
왜 왔는지 아세요?
경기 끝나고 제가 유니폼 준 어린 팬이 있는데 그 어린이가 다니는 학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니요, 그 편지만 저한테 보낸 걸로 알고 있어요.
신청 사연이 왔는데 어린이 팬이 직접 쓴 손편지가 사진으로 왔어요. 편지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주 금호초등학교 3학년 이준호입니다. 우리 가족은 경남FC를 응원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축구도 좋아해요. 남해 전지훈련 때 응원 가서 조던 머치 쿠니모토하고 사진도 찍었어요. 축구공에 사인도 받았어요. 에스코트 때 이범수하고 손도 잡았어요. 시즌권도 사서 많이 응원하고 있어요. 울산 원정도 갔고 할아버지 집 강원도라서 7월 12일 날 응원 갈 예정이에요. 조호르 탁진 경기 후 우주성 선수 유니폼을 받아서 기분이 좋아 친구들에게 자랑했는데 부러워하지 않았어요. 6월 22일 진주 경기 때 친구들이 축구를 많이 보러 가는데 친구들에게 시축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요. 저의 모습을 보고 친구들도 경남FC 팬이 되게 하고 싶어요. <laughs> 이래서 지금 제가 온 거예요?
네. <laughs>
제가 뭐 직접 준 유니폼이 친구들에게 자랑했는데 부러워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그것 때문에 지금 반에 가는 거죠.
네, 맞아요.
어쨌든 뭐 이제 준호 친구들이 부러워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하고 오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지금 오는 걸 모르는 거예요?
네, 맞아요. 몰라요. 그냥 진로 탐색 교육으로 알고 있고 실제로 지금 경남 직원이 진로 관련 수업하고 있어요.
지금 좀 많이 긴장되는 것 같아요. 지금 경기에 들어가기 전보다 더 긴장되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하나, 둘, 셋. 유니폼을 받았대요. 그래서 우리 경남FC에 편지를 써줬어요. 편지. 여기 보니까 우리 우주성 선수 유니폼을 받았는데 친구들이 하나도 부러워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진짜야? 유니폼 보여주니까 친구들이 별로 안 부러워했어? 안 부러워했어, 친구들이? 이제 오늘은 진짜 부러워할 거야.
저기 뭐라고 나와 있어? 경남FC 뭐라고 나와 있어?
수비수.
수비수.
수비수인데 뭐 초등학교 때부터 난 축구를 시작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공격수로 시작해서 뭐 그때까지 골을 많이 넣었으니까 뭐 몇십 골 정도 넣지 않았을까 싶어요.
태클골. 너무 뛰면서 골. 태클골.
저기 있는 선수가 여기 있어요. 진짜 신기하지? TV에서 나오는. 집에 가야 돼요, 저희가. 선수 집에 가야지.
금호초등학교를 방문해가지고 서프라이즈를 해드렸는데 어린 팬분들이 너무 좋아해줘서 저도 힘들지 않게 너무 재밌게 했던 것 같고 진주 에베건의 경기하는데 많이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